만족스러워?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 이거를 이전의 삶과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좀 느껴지는. 36이라고 하면은 확실히 이른 나이였고 36에 은퇴를 해도 돼, 이런 자격 요건이 갖추어진 건 아닌데, 그래 난 지금부터 은퇴의 삶을 살아보겠어 결심을 하고 지른 게 있었거든. 그거를 수습하는 과정도 처음에 1년 반 정도 겪고 나니까 내가 내 삶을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내공이 늘어났던 것 같아. 주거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 돈을 잘 주는 직장들은 비싼 지역에 있다 보니까 주거비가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연세라는 제도가 있지. 굉장히 낮은 보증금과 1년치 월세를 선불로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판교에서 전세 보증금으로 들어갔던 거를 빼고 운용할 수 있는 투자금에 넣었을 때 5%만 추가 수익을 내더라도 12로 나누면 월에 이만큼은 보태질 수 있다, 이런 계산을 했는데 주거비가 25분의 1로 줄어들어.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여기 주거비
인프라가 잘 갖춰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은 1000에서 1500, 연세도 1000에서 1500. 날씨가 주는 인생의 퀄리티 부분이 굉장히 컸었어. 미세먼지라든지 한파라든지 피하면서 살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좋았고, 외국에 살 때처럼 비 오고 나서 무지개 생기고 그런 것들을 가까이서 체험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좋았다는. 2009년에 삼성전자의 UX 디자이너로 입사를 했었고 5년 정도 현대카드로 이직을 해서 1년 근무를 하고 독일계 소프트웨어 기업 SAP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어. 10년 정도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했었지. 얼마가 있어야지 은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 7억이 있어야 되나요? 14억이 있어야 되나요? 결정적으로 내 은퇴를 만들 수 있는 자금이라는 거는 남들이 정하는 자금이 아니라는 거지. 결론부터 얘기하면 내 연 생활비의 12배에서 15배 자산이 만들어지면 노동을 아예 안 하고도 투자 수익만으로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야. 이론적으로는 아무 주식이나 사든지 인덱스 펀드라든지 사서 아무것도 안 하고 100년을 기다린다. 연에 7에서 8% 정도는 성장을 할 수가 있어. 마음이 좀 앞섰어. 최소 7, 8억 원 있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필요했던 자금보다 7, 80% 부족한 상태에서 질렀어. 삼성전자에 5년을 다니고 분명히 연봉 많이 줬어. 줬는데 결혼을 할 무렵에 얼마나 내가 문제가 많았냐면 모아놓은 돈을 보니까 <laughs> 1,500만 원밖에 없는 거야. 사실 개판이었지.
주로 뭐에다 돈을 쓴 거야?
삼성전자에 다닐 때는 주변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씀씀이에 따라간 것도 있었고, 결혼하기 전에 쓰고 싶은 거 다 썼어. 카메라 같은 데도 돈 엄청 많이 쓰고 기분 내자고 혼자서 스테이크 하우스 가가지고 10만 원짜리 스테이크 막 그 자리에서 먹고 막 욜로의 삶 살았어. 근데 현대카드에서 동갑인 남자 동료를 만나게 됐어. 그 친구는 그 전에 이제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다녔었거든. 나보다 연봉은 분명히 더 적었을 건데 자기 돈을 모아가지고 안양에 집을 사놨다고 그러더라고. 어떻게 그랬어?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아끼고 대출 좀 껴서 샀어 그러는 거야. 그때 내가 큰 충격과 깨달음을 얻었었지. 내 연봉이 얼마냐 보다는 어떤 식으로 쓰냐, 어떻게 굴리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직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1차 목표가 있고 2차 목표가 있는데, 1차 목표는 한 달에 84만 원을 저축할 수 있나. 84만 원을 저축을 하면 1년에 1,000만 원을 모을 수가 있어. 굳이 이 숫자여야 하냐 그러면은 mentality 측면이거든. 990만 원을 모은 거랑 1,000만 원을 모은 거랑 성취감의 차이가 달라.
목돈이 되는 거잖아?
그치? 내 태도가 바뀌고 마인드가 바뀌기 때문에 더 아끼고 모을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 1차 목표가 달성이 안 된다 그러면 직장을 바꿉니다. 2차 목표는 167만 원, 2천만 원이죠.
이거는 2천만 원.
이 정도로만 구조가 됐다고 하면은 직장의 퀄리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그 이후부터는 자기 학위에 달린 거야. 투자 수익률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론적으로 5년에 1억이 모이는 거잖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최대한 주식 계좌로 다 하나씩 하나씩 옮겼어. 처음 시작한 돈 60만 원으로 시작했어. 일단 계좌를 개설하고 나니까 남는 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무조건 증권 계좌에다가 더 이체를 하게 되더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불린 거지.
주로 뭐에다 돈을 쓴 거야?
제일 처음에 아무거나 샀어. 이름이 뭐야? 한세 MK인가? 그런 거였을 건데 산 이유 없었어.
여동생 같은 부서에 증권사 출신 대리님이 좋다고 얘기해서.
그거를 여동생이 나한테 얘기해줘서 샀어. 그 종목이 마이너스 30%까지 갔어. 개판이었지. <laughs> 조금씩 조금씩 더 샀어. 손실이 아까워서 조금 더 사고 조금 더 사고 그랬었는데 1년 반 정도 기다리고 20% 수익으로 매도를 했어. 그때 깨달았지. 기다리면 기회가 오는 거라. 예적금은 들지 말라 그래.
원래 적금으로 시작하잖아.
당연히 적금으로 시작하면 멘탈 관리라든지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데, 이론적인 수익률로 봤을 때는 적금의 수익률은 절대로 은행의 수익률을 넘어설 수 없어. 왜냐면 은행도 예대 마진이라고 하잖아. 예금을 받고 그걸로 대출을 줘서 그 사이에 생기는 마진을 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선 절대로 손해본 장사를 할 수가 없거든. 그 말은 우리가 은행에서 제공하는 상품을 사는 것도 좋지만 은행의 주인이 되는 게 더 좋다는 거야. 어떤 종목 사야 될지 1도 몰라요. 그러면 차라리 은행 주식을 사서 배당 수익률만 해도 은행 이자보다 더 높아. 그래도 손실에 겁이 난다. 처음에는 나눠서 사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적금을 80%, 주식을 20%. 옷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줄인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게 식비인데, 제일 좋은 방법은 계획을 세우는 거고 밀프렙이라고 얘기를 하지. 점심만 도시락으로 바꿔도 식비를 훨씬 줄일 수가 있거든. 인맥 다이어트는 내가 어떤 소셜 그룹에 속해 있는지를 한 번씩 고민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들이 친구 하자고 찾아와. 연락이 오고 접근을 하고 그렇게 되는데, 내가 훌륭한 사람이 아니게 되면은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 일주일치 지출을 기록을 해서 계속 트래킹하는, 그렇게 하면은 뭘 아낄 수 있는지 그 단위로 찾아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커피를 사 먹었어. 다음 주에는 이디야 커피 사 먹는 거야. 그 다음 주에는 캡슐 커피 먹는 거야. 그 다음 주에는 가루 커피 타서 먹는 거지. 가루 커피의 매력에 대해서 알게 됐어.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을 늘린다고 하면은 등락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 이론적으로 이런 등락은 복잡한 그래프지만 단순화시켜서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의 자산이 늘어나는 과정은 계단식으로 성장하거든. 퀀텀 점프라고 하지. 한동안 아무리 노력을 하고 저축을 하더라도 자산이 안 늘어나는 정체 구간이 있어. 근데 그 정체 구간이란 거는 한 번에 크게 성장하는 복리 수익을 누리는 퀀텀 리프이라고 한 거를 얻기 위한 에너지가 응축되는 과정이거든. 근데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
완전히 놀 수도 있는데 굉장히 일을 많이 하고 있어. 4잡, 5잡 혼자 여행하는 여성들을 위한 노매드헐이라는 스타트업이 있는데 초기 디자이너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클래스 101에서 새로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었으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강의를 만들어서 납품을 했고, 제주 한라대에 수업 2개를 출강을 지금 하고 있고, 책도 쓰면서 인세도 조금 있고 파이프라인을 다변화를 시켜놨어. 재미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면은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아. 그런 것들 때문에 시간을 더 만족스럽게 채울 수도 있고, 당연히 수입이 <laughs> 많을수록 좋으니까. 등락은 있는데 회사 다닐 때보다는 좀 더 많이 버는 것 같아. 투자 수익률이 아주 좋은 분들은 자금이 크지 않아도 투자만 해서 먹고 살아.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만큼 리서치를 엄청나게 많이 한다는 거거든. 하루 종일 주식 공부밖에 안 해. 일어날 때부터 뉴스 보고 밤에 자기 전까지 리포트 읽고. 투자 공부가 어려운 게 절대적인 방법이 없고 결국에는 자기주도 학습이 돼야 되거든. 경계했으면 하는 공부 방법이 투자 고수들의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느라고 시간을 다 허비하면 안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은 10년 넘게 공부를 한 결과로 기업을 분석하기 때문에 통찰력이라고 해야 되나? 어렵고 복잡한 거를 쉽게 보는 능력이 있거든. 쉽게 들리니까 계속 소비하게 되거든. 결국에는 자기 공부를 해야지 통찰력이 생기는 거거든. 어려운 정보들, 증권사 리포트라든지 기업의 사업보고서라든지 재무제표 이해가 안 돼도 계속 보는 거야. 계속 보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되거든. 처음으로 의미 있는 수익을 냈던 종목 하나가 파라다이스였는데 1년 반 정도 투자를 했었거든. 새로 카지노를 크게 개장을 해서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카지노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다 들어갔는데 한 달 뒤인가 사드 사태가 터졌었어. 마이너스 3, 40%까지 갔었어. 솔직히 그 종목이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도 없었어. 그런데 손실을 보는 그게 아까워서 미련하게 더 샀었는데 꾸준히 사서 모아보다 보니까 단기적인 저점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거야. 요만큼 내려가면 더는 안 내려가더라. 그만큼이 왔을 때 좀 더 사고 그랬는데 아, 요 정도면 더 안 가겠지 라고 했던 가격이 왔길래 눈 질끈 감고 많이 더 샀어. 그 다음 주인가에 한중 통화스왑 협정 뉴스가 뜨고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거야. 최종적으로 80% 넘게 수익을 내고 팔았었어. 삼성중공업에 투자를 해서 마이너스 40% 넘게 손절을 했지. 내가 너무 공부를 안 하고 기회비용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게 좀 문제가 있었어. 그때 조선업에 대해서 공부를 한 바람에 그 뒤에 다른 조선 종목으로 40% 수익을 내고, 첫 번째는 건설 쪽, 정부에서 공급을 늘리겠다 이런 새로운 부동산 대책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건설 쪽은 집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짓게 될 거고 그동안 건설 경기가 좀 안 좋았는데 한번 반전이 되지 않을까. 또 다른 관심 있는 거는 음식료, 농산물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 음식료에는 안 좋은데 원화가 예전보다 좀 더 강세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원재료를 사오면 상쇄가 되거든. 상쇄가 되는데 물가가 올랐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보가 나한테 들어왔을 때 그 주식을 사보고 싶어진다고. 근데 내가 공부는 안 했어. 그러면 하면 안 돼. 객관적으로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 엄청 똑똑하거나 엄청 성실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엄청 똑똑하고 성실한 사람이 모여있는 회사에 투자하는 거야. 그 회사에 묻어가면 되는 거야. 주식 투자의 제일 좋은 매력이 기업의 성장에 묻어가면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삼성전자가 고평가와 저평가 논란이 부딪히고 있거든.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다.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이다. 반도체는 항상 사이클이 있었던 산업인데 지금 valuation 상으로 사이클 고점에 왔다. 누가 맞을지는 몰라. 시총 1위주라는 논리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은 쉬면 안 되겠지. 무조건 불입을 해야겠지. 대신에 철저히 적립식으로 월급을 받으면 월급만큼 1년에 12번 나눠 사고, cost averaging effect라고 해서 조금이라도 불입을 하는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물타기 효과가 생기고 평단가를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발을 담그고 있어야지 경험으로 돌아오는 거지. 처음에 해야 되는 거는 내 인생을 직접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나 자신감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모든 성취의 영역이 내가 저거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생각을 해도 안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 그런데 할 수 없을 거야, 저게 내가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사람 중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출퇴근을 하지 않는 삶이라고 보면은 굉장히 위태로워 보일 수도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잠깐만이라도 시도를 하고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라이프 스타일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거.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파이어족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살아가야 할 수밖에 없어. 정년 퇴직을 하고 나면 수십 년의 삶은 온전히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파이어족의 라이프 스타일에서 힌트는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몇 번 해보고 안 맞을 수도 있어. 오히려 욜로가 더 맞아. 욜로로 살고 대신에 내가 파이어족으로 살아보지 않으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 최대한 많은 라이프 스타일을 실험해보라고 권유를 해주고 싶어.